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아멘. 요한계시록 7장 말씀 오늘 나눕니다. 요한계시록 7장은 14만 4천이 나오죠. 14만 4천은요, 보조 카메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4장과 5장, 6장은 주 카메라로 이제 보시고요. 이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도 장이 좀 이렇게 잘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해하는데 도움을 받습니다. 6장에서 주님이 인을 어제 떼셨죠. 예. 그리고 이제 오늘 7장은요, 인을 칩니다. 그죠? 6장에서는 주님께서 인을 떼시니까 네 생물이 오라 했죠. 그리고 오늘 7장에서는 이제 14만 4천에게 인을 치는 거예요. 한번 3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3절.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됩니다. 순서가 어떻게 됩니까? 하늘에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이것들을 해하지 말라 그럽니다. 땅이나 바다나 나무가 해함을 받는 것이 8장에 나와요. 첫째 나팔, 둘째 나팔 통해서 이렇게 나오죠. 8장 7절, 9절에 보면요. 첫째 나팔이 불려지니까 땅의 3분의 1이 타버립니다. 수목의 3분의 1도 타고요. 둘째 나팔, 8장 8절에 보니까 둘째 나팔이 불려지니까 바다 피조물의 3분의 1이 죽어요. 예. 자연재앙이 일어나기 전에 어쨌든 주님이 14만 4천에게 인을 친다는 겁니다. 이 인을 친다는 것은, 도장을 찍는다는 것은 소유권을 말할 수도 있겠죠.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 것이다, 이렇게. 손대지 마라, 이렇게. 또 이 인을 친다는 것은 권능의 인으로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너는 내 것이다, 이것으로 끝나기로는 너무나 중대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는다 그래요. 예, 이 이스라엘 각 지파가 누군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성경이 말을 하지 않으니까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를 12,000명씩 이렇게 쭉 나열을 하죠. 12지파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clears throat> 5절부터 8절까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각 지파 가운데서 단지파가 빠져요. 단지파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셉 지파가 나오죠. 요셉 지파하고 므낫세 지파 이렇게 해요. 보통 에브라임 지파하고 므낫세 지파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요셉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지파로 나눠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쨌든 요셉 지파하고 또 므낫세 지파 이렇게 합니다. 단지파가 왜 빠졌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 7장 14만 4천에 인을 치는데요. 그토록 중요한 인을 쳐요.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기 전에 14만 4천에게 인을 칩니다. 도장을 쳐요. 그런데 이 14만 4천 오늘 본문에는요, 어떤 사람들인지 나오지가 않아요. 그냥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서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친다 그럽니다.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친다. 그러면 이 인을 치는 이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는 것인지, 그죠? 어떤 사람들이고 이들에게 인을 쳐가지고 무슨 일을 하는 것이냐 하는 것은 한 말이 없어요. 7장에는. 예. 그리고 저 뒤에 14장에 가면 14만 4천이 어떤 사람들이다 하는 것이 나와요. 그것은 14장에서 우리가 또 말씀을 나누기로 하고요. 예. 그리고 14만 4천이 무슨 일을 하는가 하는 것은 아무리 이렇게 생각을 해봐도 두 증인과 연결이 됩니다. 예. 그래서 14만 4천 보조 카메라는 어쨌든 14만 4천하고 두 증인하고 같이 이렇게 같이 가는 것으로 보면은 요한계시록이 이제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요, 14만 4천 나누는 것이 아니고 흰옷을 입은 대단히 큰 무리가 이제 나와요. 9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9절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그럽니다. 예. 7장은요, 14만 4천보다도 이 흰 옷을 입은 큰 무리, 종려가지를 흔드는 이 사람들에 더 집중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는 13만 4천만 자꾸만 생각을 해서 이분들이 흰 옷을 입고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종려가지를 흔들어요. 이분들이 부르는 찬송이 나와요. 이분들이 부르는 찬송이 10절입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이 찬송을 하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이 찬양이 있어요. 고영원이라는 목사님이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이 구절에 감동을 받아서 곡을 지었어요. 비전이라고 하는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이렇게 시작하는 비전이라는 노래인데요. 그 찬양을 부르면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예. 흰옷을 입고 종려가지를 들고 찬송하는 셀 수 없이 많은 성도들이 나와요. 이분들이 찬송을 하니까요, 하늘에서 화답송이 이어집니다. 네, 그것이 11절, 12절입니다. 10절은 흰옷을 입은 종려가지를 드는 이분들이 찬송하는 것이고, 이렇게 찬송하니까 11절, 12절은 한번 보십시오. 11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예, 모든 천사가 경배합니다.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 흰 옷을 입고 셀 수 없이 많은 사람, 수를 셀 수가 없어요. 14만 4천은 그래도 셌어요. 14만 4천도 세기가 어렵잖아요. 10,000명을 어떻게 세요? 어쨌든 그것은 사도 요한이 보니까 12,000명이다 이렇게 아는 거예요. 예. 그런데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흰 옷을 입고 종려가지를 흔든다는 것이 뭡니까? 승리했다는 겁니다. 예. 종려가지는 승리의 상징입니다. 예. 그 종려가지를 가지고 아무튼 찬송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요, 모든 눈물을 씻겨주신다는 17절 말씀입니다. 17절 같이 읽죠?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모든 눈물을 씻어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입니다. 모든 눈물을 씻어주셔요. 눈물을 씻어준다는 것은 뭐예요? 눈물을 흘렸다는 거죠. 그죠? 그럼 이들이 왜 눈물을 흘렸을까? 13절, 14절 이렇게 나오죠? 같이 읽겠습니다. 13절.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럽니다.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냐 물으니까 요한이 모르는 거죠. 모릅니다 하니까 뭐라고 대답했다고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왜 눈물을 흘렸느냐? 환난을 겪었다는 겁니다. 그것도 그냥 환난이 아니고 큰 환난을 겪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환난인가? 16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16절 같이 읽죠? 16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라. 그럽니다. 주리는 환난이에요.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먹을 수가 없, 목마르고 마시지도 못합니다. 왜 먹지 못하고 마시지 못할까? 왜 그럴까요? 가난해서? 아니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먹지 못하는 겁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마시지 못하는 거예요. 이건 실제적인 문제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닥친 문제일지도 모르겠어요. 큰 환난, 먹지 못하는 그쵸?
중요합니다. 흰옷 입고 종려가지를 흔들 수 있는 성도인데 환난을 통과합니다. 14절 뒷부분에 그러죠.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라 그럽니다. 큰 환난에서 나온 환난을 통과합니다. 환난을 비껴가지 않아요. 우리 같으면 우리 생각으로 환난을 좀 비껴가서 피해갔으면 좋겠어요. 예? 통과하지 않고 저 옆으로 살짝이 조금 모른 체하고 좀 비껴갔으면 좋겠어요. 아니라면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라 해요. 환난을 통과하는 건 환난을 겪은 겁니다. 이제 우리가 이 새벽에 물어봐야 합니다. 예수 믿음 때문에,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환난을 겪어야 한다면 나는 겪을 수 있을까? 오늘 아침에 물어봐야 합니다. 반드시 물어봐야 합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환난을 겪어야 한다면 나는 겪을 수 있을까? 아니면 환난을 겪지 않고 믿음을 포기할까? 이거 결정하셔야 합니다. 환난을 겪으실랍니까? 믿음을 포기하실랍니까? 믿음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주림배를 움켜잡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셔야 합니다. 아멘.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밥을 못 먹을 때가 옵니다. 성도가 세상 즐거움에 너무 취해 있으면요, 너무 세상 따라가 있으면 이 환난을 통과를 못해요. 너무 배고파서 믿음을 포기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죠. 보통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예수 믿고 잘 살아보려고 했는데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내가 밥을 못 먹어? 그럼 내가 뭘 예수 믿어? 이렇게 하면서 예수 믿는 거 포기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봐야 합니다. 그죠? 우리 육신의 생명이 뭐가 그리 대단하냐 이겁니다. 지금까지 살아봤는데 우리 육신의 생명이 뭐가 그리 대단하냐 이겁니다. 하나님 영광도 보지 못하면서 맨 찾아다니는 것이 뭐 먹을까? 어떤 분위기 좋은 데 있을까? 이런 것만 찾아다닌다면은 예수 믿음 때문에 먹지 못할 때 과연 믿음을 지킬 수 있는가 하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세상이 좋아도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요, 세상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는 것이 이제 알게 됩니다. 그렇죠? 세상 따라가는 것으로 우리가 만족하면 안 되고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부터는요, 내일 우리가 또 말씀 나누겠지만 정말 기도하셔야 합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선한 싸움을 싸우셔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환난을 통과하는 힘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무대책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14절에 그렇게 나오죠. 14절도 한번 읽겠습니다. 14절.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뭐가 있다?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어린 양의 피에 주님의 피가 흐르는 겁니다. 주님의 피가 흐르면요, 내 심령 가운데 주님의 피가 있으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보입니다. 세상 것이 별것 아니라고 하는 것이 내 속에 분명히 확신으로 들어와요. 내가 잠시 잠깐 이 주림을 견디기, 배고픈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인생이 비참해지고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하면서 막 자기 자신 한탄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데 주님의 피가 흐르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면서 잠시 잠깐 어렵지만 그래도 믿음으로 살리라 하면서 나가면요, 그리스도의 피가 흘러서 그 옷을 씻어 희게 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십니다. 17절 다시 읽겠습니다. 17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이니라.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비록 육신은 배고파가지고 마실 물이 없어가지고 허덕일 수 있지만 주님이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살리라 하면서 그렇게 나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말세 성도에게 제일 중요한 덕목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인내입니다. 인내. 요한계시록 13장 10절 말씀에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셔요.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가라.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라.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요한계시록 13장 10절 말씀에 주님이 분명히 말씀합니다. 14장 12절 말씀도요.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그래요. 믿음과 인내가 같이 나와요. 믿음이 곧 인내입니다. 인내가 곧 믿음입니다. 왜 인내가 필요하겠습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세상에서 어려움을 만나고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하는 이런 환경 속에 있을 때 인내하지 못하면요, 믿음을 포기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요, 주님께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시게 해주시겠다 그러셔요. 우리가 눈물을 흘릴 때, 내일 우리가 8장 말씀에서 기도에 대한 말씀을 나눌 겁니다. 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모든 눈물을 씻어주신다. 믿음 때문에 눈물을 흘립니까? 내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눈물을 흘려야 되겠습니까? 눈물을 흘리시면 주님이 눈물을 씻어주신다 그럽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는 것을 우리는 지금 이 편안한 시기에 이걸 경험하고 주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합니다. 이게 없으면요, 환난을 겪을 때 어떻게 주님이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는가 하는 것을 따라가기가 어렵습니다. 이 평화의 시기에 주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그리고 환난을 겪을 때 눈물 흘리고 어렵고 힘들 때 주께서 눈물을 닦아주시겠다 약속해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네. 약속해 주셨습니다. 모든 눈물을 씻어주신다.
한 번 더 17절 읽겠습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아멘. 눈물을 씻어주시는 하나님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경험을 하면서 어쨌든 그 환난 가운데 들어가게 되면 주님이 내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을 알고 그 환난을 통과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14만 4천이 나오고 셀 수 없이 수많은 성도들이 종려가지를 흔드는 모습을 보면서 믿음의 성도들이 세상을 이기는 것을 보게 해주신 참으로 감사합니다. 세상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정말 이제 마지막 때가 되어가는지 우리가 참으로 판단하기가 어렵지만 하나님 아버지, 모든 눈물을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신다는 이 분명한 말씀을 우리가 잘 듣게 해 주시옵소서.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우리 모두가 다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평화로운 시기에 더욱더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